오늘 이 시편 팔십팔 편의 말씀은 시편에서 가장 우울하고 가장 슬픈 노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여러분 가지고 계신 성경을 잠깐 보십시오. 그 성경 팔십팔 편 바로 옆에 보면 저자가 누군지, 어, 본문의 어, 내용이 어떻게 흘러갈지가 한 단어로 좀 설명이 되어 있는데, 어, 헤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저자죠. 시편의 많은 시를 다윗이 썼는데 오늘 이 저자는 다윗이 성가대의 대장으로 그리고 찬양대의 대장으로 세웠던 헤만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특별히 이 헤만이라고 하는 사람은 솔로몬의 그 지혜가 어느 정도 탁월한지를 설명할 때 서로 이렇게 두 사람을 비교하곤 하는데, 그 정도로 이 헤만은 아주 지혜가 탁월한 사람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제목 바로 옆에 보시면 마할란느 안롯 이렇게 써 있죠. 자, 그 말은 질병 중에 지은 노래, 고통 중에 지은 노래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헤만은 지금 질병의 고통 중에 영혼의 탄식 가운데 이 시편을 지은 것이지요. 헤만은 질병과 고통에 지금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헤만 주변에, 이 환자 주변에 질병을 치료해 줄 사람이 없고 이 고통의 바다에서 건져줄 사람이 없습니다. 이 아픔을 공감하고 위로해 줄 사람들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헤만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주변의 사람들을 다 정리하셨기 때문이다. 팔 절 보십시오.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됐습니다. 사람들로부터 가증한 것으로 취급받는 인생, 홀로 고독하게 갇혀 사는 인생입니다. 얼마나 외로울까요? 몸도 아픈데 마음도 아픕니다. 정신적인 트라우마가 굉장하겠지요. 정말 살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헤만은 자신의 인생이 무덤에 묻힌 자 같습니다. 죽은 자 같습니다. 내 삶이 지옥 같습니다. 삼 절부터 보십시오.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합니다. 나의 생명은 스올, 지옥이지요. 내 생명이 지옥에 가깝습니다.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습니다. 힘없는 용사 같습니다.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고 죽임을 당하며 무덤에 누운 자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무덤 그리고 죽음입니다. 헤만은 자신의 처지를 죽음이라는 한 단어로 요약해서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는 게 더 낫지 않습니까? 그러한 표현이기도 하지요. 코로나 이후의 세상은 죽음의 공포에 휩싸인 것 같습니다. 질병에 대한 두려움, 경제 대공황에 대한 염려, 미래에 대한 불투명이 우리를 답답하게 합니다. 자녀 세대들은 도대체 어떻게 성경적으로 키워나가야 합니까? 인생의 후반전, 노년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습니까? 재택근무, 온라인 교육, 온라인 쇼핑, 점점 사람 간의 만남이 줄어들면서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가족 간에는 더 많은 문제가 벌어지고 더 많은 상담이 요청되고 대인관계에 대한 어려움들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 시대가 이미 도래했지요. 앞으로 세상의 많은 직업군들이 소멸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중에 목사라는 직업은 그래도 가장 마지막에 소멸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기에 제가 약간 안심은 하긴 했습니다. 점점 살기 어려워집니다. 점점 예수 믿는 것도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죄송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런 세상에서 계속 살고 싶으십니까? 제가 결코 정죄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매일매일의 삶에 의미가 있으시고 보람도 있고 의욕도 있으십니까? 그래서 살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산다는 건 무엇입니까? 삶이란 죽음과 한 짝꿍인 것 같습니다. 한 걸음 옮기면 삶이고 한 걸음 옮기면 죽음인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헤만처럼 죽음 앞에, 무덤 앞에 서보니 내 삶이 재해석되는 것입니다. 죽음 앞에 가보니 내 인생의 의미가 무엇인지, 가치가 무엇인지 보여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제게도 한번 질문해 주십시오. 그러면 한 목사님은 살고 싶습니까? 여러분, 저는 별로 살고 싶지 않습니다. 아니, 성도들한테 희망을 주셔야 될 목사님이 무슨 말씀입니까? 같이 죽자는 겁니까? 혼자 죽으십시오.
저는 요즘 새벽 예배 마치고 파킹장에 잔디밭을 이렇게 걷습니다. 걸으면서 찬송하고 걸으면서 기도하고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런데 요새 제가 자주 흐느껴 울어요. 그냥 눈물이 떨어집니다. 그냥 마음이 아파요. 처음에는 그 눈물의 정체가 갱년기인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물었습니다. 하나님, 요새 왜 이렇게 내 마음이 아픕니까? 왜 이렇게 내가 눈물이 많아졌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제게 교회를 생각나게 해주셨습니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많은 세상의 교회들, 우리 교회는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데 한 달에 한 번꼴로 우리 교회에 오시는 목사님 가정들이 있습니다. 주변에서 타주에서 목회하다가 교회 문 닫고 아이들을 데리고 저희 교회에 등록을 하셨습니다. 어떤 집사님 가정은 작은 교회를 수년간 섬기다가 아이가 딸 하나 있는데 그 딸이 교육부가 없어서 혼자 거기서 예배드리고 혼자 놀고 혼자 교회 마당에서 뛰어다니는 걸 수년간 보니까 너무 마음이 아파서 자녀 신앙교육 때문에 우리 교회로 옮겼다고 그런 분도 계십니다. 끝까지 그 교회 성도로 남아서 개척교회 목사님 도와주고 싶었는데 그 교회 못 지켜서 너무 미안한 마음으로 우리 교회 등록하셨다고, 도저히 어쩔 수 없는 상황 때문에 왔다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제가 그런 분들을 보면서 잘 오셨어요. 큰 교회 오셨으니 좀 쉬세요. 자녀 신앙교육 잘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말을 못하겠습니다. 교회 리서치 전문가들이 말하는데요, 팬데믹 중에 교인 사십 퍼센트가 교회를 떠났을 것이다. 한국과 미국 통틀어서 그 중에 이십 퍼센트는 온라인 신자가 됐고 이십 퍼센트는 불신자가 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 온라인 신자 때문에 제가 마음이 아픈 것이 아닙니다. 그래도 그분들은 예배는 드리잖아요. 언젠가 상황이 회복되면 올 수 있잖아요. 근데 나머지 이십 퍼센트 불신자가 된 분들 때문에 제 가슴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저분들은 도대체 주일에 뭘 하면서 시간을 보낼까? 저 영혼들 예수 떠나면 무엇으로 행복하며 살 수 있을까? 아무리 돈 많이 벌고 자식 성공하고 만사 오케이처럼 보여도 정작 예수 없으면 그 마음 얼마나 공허할까? 불신자라는 단어가 제 가슴을 두드리는 것입니다. 무너져가는 교회들을 볼 때 마음이 아픕니다. 불신자, 쓰러져가는 교회들을 보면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물론 목회는 하고 있지만 내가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 맞는 것인가?
제 가슴이 무너지고 하나님 앞에 너무 속상하고 그래서 흐느껴 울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잔디밭 앞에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내 가슴 속에 교회를 넣어주셨구나. 아비의 심정, 목자의 마음을 주셨구나. 내가 이 마음 가지고 예수의 피값으로 사신 몸된 교회, 주님의 영혼들을 더 충성스럽게 섬겨야지. 본문의 시인은 고통 중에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몸이 아픈 것도 힘든데 정신적으로 데미지가 있습니다. 더 힘든 것은 영혼의 고통이지요. 자신의 영혼이 재난을 당했다 말할 정도로, 자신이 저주를 받았다 말할 정도로 영혼의 탄식과 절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손가락질합니다. 하나님은 아무 말씀이 없습니다. 자신의 죄의 문제로 인해서 이런 고통을 겪고 있다고 생각하니 너무나 가슴이 아픈 것이지요. 이렇게 고통을 겪고 있는 시인은 어떻게 이 난관을 돌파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절망밖에 보이지 않는 상황들이 있을 때가 있지요. 내가 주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도 아무 말씀 없을 때, 그 고난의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일 절과 이 절을 보겠습니다. 시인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밤낮으로 주 앞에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여러분, 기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큰 소리로 부르짖었다는 게 기도의 장땡이는 아닙니다. 부르짖음도 중요하죠. 그러나 시인은 무너지는 가슴을 부여잡고 하나님을 불렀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그냥 동네 아저씨가 아니라 우리의 구원자 하나님, 나를 난관에서 구원하실 하나님으로 인식했다는 것이지요. 내가 기도하면 들으시는 분 계시다. 내가 기도하면 들으시는 그분 계시다. 아멘. 주여, 내 육체가 병들었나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치료하시는 구원자이심을 믿습니다. 주여, 내 영혼과 정신이 병들었으나 주님은 내 아픈 정서를 만지시고 내 아픔을 만지셔서 절망으로부터 건지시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더 가까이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하나님을 보고 싶어 했습니다. 하나님을 그리워했습니다.
더 좋아, 좋아 보이는 길도 있었고 인간적인 다른 방법들도 있었지만 오직 내 인생의 도움은 하나님뿐이심을 믿기에 그 구원자에게로 달려나아갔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죽고 싶은 사람은 없습니다. 다만 살려고 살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뜻대로 되지 않고 앞이 보이지 않으니까, 희망이 없으니까 죽음을 생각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강북 삼성병원의 정신과 전문의였던 임세원 교수님의 책 죽고 싶은 사람은 없다, 오늘 제목에서 제가 인용했지만 임 교수님은 수많은 환자들을 상담하면서 자기 자신은 우울증 치료의 대가라고 믿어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육신의 만성 통증이 불청객처럼 찾아왔습니다. 고통과 함께 극심한 우울증도 찾아왔습니다. 몸과 정신이 혼미해지는 가운데 그동안 환자들을 깊이 공감하지 못하, 못했던 자신을 발견하고 더 깊이 환자들을 상담하게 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정신이 온전치 못한 한 환자의 흉기에 맞아서 그의 나이 마흔일세 세에 운명을 달리하게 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했던 희망의 아이콘 임 교수님이 죽기 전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세상에 죽고 싶은 사람은 없습니다. 다만 죽고 싶다는 것은 살고 싶다는 말입니다. 죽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려면 막연한 희망이 아니라 근거 있는 희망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 소멸하지 않고 살아 숨쉬는 우리의 존재는, 나의 존재는 희망에 대한 가장 분명한 근거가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의 희망은 하나님이라고 믿고 있지요? 그러면 반대로 하나님의 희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희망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희망은 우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 주셨지요. 우리는 하나님께 이런 존재들입니다. 이런 존재로 만드시기 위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해만과 비교할 수 없는 극심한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육신의 찢어짐 뿐 아니라 정신과 영혼의 단절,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 절규를 하셨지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 아버지여, 어찌하여 이 아들을 버리셨습니까?
예수의 그 버림받으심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고 하나님과 연합되었습니다. 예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림이 마땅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내가 괴로울 때 외로울 때 더욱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거룩한 손을 들어 주님을 경배하고 주님께 부르짖고 주님을 더욱 그리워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들으시고 우리 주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하기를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내가 기도할 때 나를 지키시기를 원하시고 나를 돌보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내가 주를 떠나 어디에 거하겠으며 내가 주를 떠나 어디에서 안전함을 누리겠습니까? 내가 영원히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Understand our promised land is the heart of God. 여러분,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며 시인 헤만은 육신과 영혼의 고통이 있었지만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나의 도움 삼았을 때 우리 주님께서 강하게 임재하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우리의 삶에 어떤 아픔과 고통이 있을지라도 우리 주님은 여러분 손 놓지 않으시고 여러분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여러분의 삶을 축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 하나님께 큰 영광과 존귀의 감사의 박수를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